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다저스가 가장 먼저 가을 야구를 확정했습니다. 오늘 경기를 앞두고 포스트 시즌 매직 넘버가 1위였던 다저스는 샌디에고를 11대 2로 완파하고 최소 와일드카드 3위를 확보했는데요. 류현진이 입단한 2013년부터 포스트 시즌을 놓치지 않고 있는 다저스는 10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이 애틀란타의 14년 연속과 양키스의 13년 연속에 이은 역대 3위에 해당됩니다. 지구 우승 매직 넘버도 2가 된 다저스는 빠르면 모레 지구 우승도 확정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지난해 1승 차이로 지구 우승을 놓쳐 8년 연속 우승이 중단된 바 있습니다. 문제는 샌디에고인데요. 1차전에서 끝내기 승리를 거둠으로써 다저스 상대 위닝 시리즈에 도전했던 샌디에고는 이틀 연속 완패를 당하고 다저스 상대 8연속 루징 시리즈가 이어졌습니다. 샌디에고는 다저스 상대 최근 4승 21패로 라이벌이라고 하기가 민망한 수준입니다. 1차전에서 클레빈저가 5이닝 4실점, 2차전에서 스넬이 4이닝 5실점이었던 샌디에고는 오늘도 머스그로브가 5와 3분의 1이닝 4실점에 그쳤는데요. 5년 1억 달러 연장 계약을 맺은 머스그로브는 최근 14경기 성적이 1승 7패 4.95가 됐습니다. 코티존 주사를 맞고 빠르게 돌아온 먼시는 6회 결승 2타점 2루타에 이어 7회에도 밀어내기 볼넷으로 3타점을 올렸고 저스틴 터너는 10대 2를 만드는 만루 홈런을 날려 승부에 쐐기를 박았는데요. 2009년에 데뷔해 2020년까지 첫 12년 동안 만루 홈런이 없었던 터너는 지난해 케일럽 스미스 상대 첫 만루 홈런에 이어 통산 두 번째 만루 홈런이 됐습니다. 타격감이 절정인 프리먼은 첫 두 타석 안타로 3타수 2안타 1볼넷을 기록했고 트레이 터너는 윌 마이어스를 상대로 홈런을 날려 2년 연속 20-20에 성공했습니다. 터너는 지난해 28홈런 32도루를 기록했고 올해는 20홈런 24도루를 기록 중입니다. 현재 20-20 달성 선수는 텍사스의 마커스 시미언과 아돌리스 가르시아, 신인 훌리오 로드리게스와 바비 위트 주니어, 카일 터커와 트레이 터너입니다. 오늘도 3타수 무안타 1볼넷에 그친 소토는 최근 12경기에서 장타와 타점 없이 39타수 3안타라는 극심한 부진이 이어졌는데요. 타율이 2할 3푼 9리로 떨어진 소토는 이제 4할 출루율도 위험해졌습니다. 1번으로 나서 4타수 무안타 1볼넷에 그친 김하성은 이번 3연전을 11타수 무안타 2볼넷으로 맞춰 타율이 2할 5푼 6리에서 2할 5푼으로 떨어지고 OPS도 0.699가 됐습니다. 푸홀스는 이틀 연속으로 홈런을 날렸는데요. 어제 동점 투런과 동점 적시타를 쳤던 푸홀스는 오늘은 9회 초에 영양가 만점에 역전 결승 투런을 날리고 알렉스 로드리게스를 넘어섰습니다. 통산 697홈런 2198타점이 된 푸홀스는 홈런 3개와 타점 15개를 추가하면 역대 네 번째 700홈런 타자이자 베이브 루스를 넘어선 타점 2위가 될 수 있습니다. 푸홀스의 홈런공을 잡은 피츠버그 팬은 푸홀스에게 돌려주기 위해 경기가 끝나고 푸홀스를 찾아왔는데요. 하지만 푸홀스는 자신의 사인까지 더해 홈런공을 그 팬에게 선물했습니다. 푸홀스는 후반기에만 12개를 치고 있는데요. 이는 15개인 골드슈미트, 13개인 베츠, 마차도에 이은 내셔널리그 4위입니다. 골드슈미트와 아레나도가 모두 쉰 세인트루이스는 9회 초 디커슨의 적시 2루타에 이은 푸홀스의 투런, 오닐의 솔로 홈런으로 넉점을 뽑고 8회까지 0대2였던 경기를 뒤집어 승리했습니다. 선발 등판 다음날 타격 성적이 좋은 오타니는 오늘도 투런을 때려냈는데요. 바깥쪽으로 낮게 들어온 커브를 한 손을 놓고 가볍게 컨택한 것 같은데도 타구속도 100.5마일짜리 홈런을 날리는 충격적인 타격을 선보였습니다. 다음 타석에서도 2루타를 날리고 4타수 2안타 1볼넷 2타점을 기록한 오타니는 34홈런으로 트라웃과 공동 2위가 됐는데요. 최근 12경기에서 7홈런인 오타니는 2년 연속 40홈런에 6개가 남았습니다. 지난해 OPS 0.965가 리그 2위였던 오타니는 올해 OPS 0.894가 저지와 알바레스에 이은 아메리칸 리그 3위에 해당됩니다. 트라웃이 휴식을 취한 가운데 1회 오타니의 투런과 2회 벨라스케스의 솔로포로 3대0 리드를 잡고 경기를 시작한 에인절스는 그러나 휴스턴의 파상 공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4대12로 패했는데요. 휴스턴은 브레그먼이 만루 홈런, 맨시니가 3런을 날렸고 알바레스도 21경기 만에 홈런을 날려 트라웃 오타니와의 차이를 2개로 줄였습니다. 애틀과 시애틀은 극적인 경기를 만들었는데요. 2대6으로 넉점을 뒤진 채 9회 초를 시작한 애틀은 해리스가 디에고 카스티요를 상대로 3런을 날려 5대6 한 점 차를 만들고 그로스먼이 시월드를 상대로 투런을 날려 극적인 7대6 역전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경기는 이대로 끝나지 않았는데요. 9회 초에 5실점하고 역전을 허용한 시애틀이 9회 말 훌리오 로드리게스의 동점 홈런에 이은 에우헤니오 수아레스의 끝내기 홈런으로 더 극적인 승리를 거둔 겁니다. 동점 홈런과 끝내기 홈런을 맞은 선수는 젠슨으로 33세이브 7블론 3.91이 된 젠슨은 최근 11경기에서는 4세이브 3블론 11.12입니다. 데뷔 첫 멀티 홈런 경기가 빛을 잃긴 했지만 해리스는 4타수 2홈런 4타점 대활약으로 스트라이더와 신인왕 경쟁을 이어갔고 리드오프 홈런과 9회 말 동점 홈런의 제이로드는 4타수 3안타 2홈런 1볼넷 2타점으로 역시 데뷔 첫 멀티 홈런 경기를 통해 30-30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30-30에 성공한 신인은 30홈런 49도루를 기록한 트라웃이 유일합니다. 해리스와 제이로드는 같은 경기서 멀티 홈런을 기록한 최초의 21세 이하 듀오가 됐는데요. 팬그래프 승리기여도 순위는 제이로드가 4.6으로 신인 1위, 해리스와 스트라이더가 4.5로 공동 2위, 러치맨이 4.0으로 4위입니다. 시애틀이 3연전을 2승 1패로 끝낸 가운데 마르코 곤잘레스는 6이닝 2피안타 1실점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습니다. 마이애미를 9대3으로 꺾은 메츠는 애틀란타와 게임차를 한 경기 반으로 벌렸는데요. 포수 토마스 니도가 지난해 5월 26일 이후 124경기 만에 홈런을 때려낸 가운데 더그아웃에 앉아있던 슈어저는 니모의 3루타가 2루타로 정정된 것에 항의하다 퇴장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제 10대3에 이어 오늘은 10대4로 승리한 양키스는 3경기 반까지 줄었던 템파베이와 게임차를 5경기 반으로 벌렸는데요. 템파베이는 어제 클루버에 이어 오늘은 파티뇨가 1과 3분의 1이닝 9실점으로 무너져 손을 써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토레스가 통산 12번째 멀티 홈런 경기를 만들고 어제 베탄코트에 47마일 공을 받아쳐 후반기 첫 홈런을 때려냈던 스탠튼은 오늘은 94마일 공을 홈런으로 만들었는데요. 오스왈도 카브레라 역시 데뷔 홈런을 신고한 반면 저지는 단타 하나에 그침으로써 5경기째 홈런을 때려내지 못했습니다. 에런 분 감독은 3일을 쉰 도밍고 헤르만을 오프너로 내보냈고 대타로 등장한 최지만은 2타수 2안타를 기록하고 8월 5일 이후 첫 멀티히트에 성공했습니다. 대타 타석에서 2루타를 친 최지만은 대타 성적이 지난해 8타수 7안타 2볼넷에 이어 올해도 7타수 4안타 3볼넷으로 두 시즌 동안 20타석 16출루인데요. 내셔널리그에 지명타자가 도입되지 않았다면 전문 대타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을 겁니다. 토론토는 텍사스에 1대4로 패했는데요. 리처즈를 낸 오프너 전략이 실패했고 기쿠치도 2이닝 4피안타 2실점에 그쳤습니다. 0대3으로 벌어지는 투런을 맞은 기쿠치는 불펜으로 내려간 후 10이닝 8볼넷 8실점입니다. 기쿠치의 ERA가 5.46인 반면 80개의 루킹 삼진이 메이저리그 최다일 정도로 뛰어난 제구를 자랑하는 마틴 페레스는 6이닝 7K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172이닝 11승 6패 2.77이 됐는데요. 기쿠치는 토론토와 3년 3,600만 달러, 페레스는 텍사스와 1년 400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토론토에게 다행인 건 보스턴이 볼티모어를 1대0으로 꺾어줌으로써 5경기 반차가 유지됐다는 건데요. 최근 8경기에서 2승 6패에 그치고 포스트 시즌 확률이 1.4%로 떨어진 볼티모어는 이제는 내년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리치 힐은 5이닝 7K 무실점 승리를 따냈고 2018년 베츠 이후 첫 타격왕을 노리는 보가츠는 1회 결승 희생플라이 타점과 함께 2타수 1안타 1볼넷을 기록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타율 순위는 보가츠가 3할 1푼 9리로 1위, 아라에스가 3할 1푼 5리로 2위, 아브레유가 3할 1푼으로 3위입니다. 클리브랜드는 미네소타를 4대1로 꺾고 오클랜드에게 덜미를 잡힌 화이트삭스와 게임차를 2경기 반으로 벌렸습니다. 비버는 6과 3분의 1이닝 7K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시즌 성적이 10승 8패 2.91이 됐습니다. 3연전을 모두 패한 미네소타는 최근 2승 9패를 통해 클리브랜드와 4경기 반차로 벌어지고 5할 승률까지 무너졌는데요. 미네소타는 4월 25일부터 8월 10일까지 넉 달 가까이 1위를 지켜온 팀이었습니다. 볼티모어가 불펜 멤버 중 유일하게 팔았을 때부터 찜찜하다 싶었던 호르헤 로페스는 한 점 차였던 9회 초에 올라와 조시 테일러에게 2타점 2루타를 맞고 또 한 번 경기를 망쳤는데요. 마무리 전환이 성공적으로 보였던 로페스는 6월까지 ERA가 0.73이었지만 7월 이후로는 4.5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워싱턴과의 홈 6연전을 5승 1패로 끝낸 필라델피아는 와일드카드 3위인 샌디에고와 게임차를 한 경기 반으로 벌렸는데요. 2회가 끝나고 비로 3시간 36분이 중단돼 에런 놀라가 어쩔 수 없이 마운드에서 내려간 후 1대4로 뒤지며 경기가 꼬이나 싶었던 필라델피아는 호스킨스가 3런과 희생플라이로 두 번의 동점을 만들고 알렉 봄이 결승 투런을 날렸습니다. 우드러프가 6이닝 11K 2실점으로 호투하고 텔레스가 5타수 3안타 2홈런 4타점, 아다메스가 홈런 포함 4타수 2안타 2타점으로 활약한 밀워키도 신시내티의 추격을 겨우 따돌림으로써 샌디에고의 두 경기 차로 따라붙었는데요. 팬그래프의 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은 필라델피아가 89%, 샌디에고가 84%, 밀워키가 28%입니다. 토론토 출신 텔레스는 통산 첫 30홈런을 달성했고 템파베이 출신 윌리 아다메스는 28홈런이 29개인 시거에 이은 유격수 2위입니다.
오늘 시즌이 끝난다고 가정하면 아메리칸 리그는 중부 1위 클리브랜드와 와일드카드 3위 토론토가 와일드카드 시리즈를 치러 승자가 승률 2위 양키스를 만나고 와일드카드 1, 2위 템파베이 시애틀이 맞붙어 승자가 승률 1위 휴스턴을 만나게 됩니다. 내셔널리그는 세인트루이스와 샌디에고전 승자가 승률 2위 메츠와 디비전 시리즈를 하며 와일드카드 1, 2위 애틀란타, 필라델피아가 디비전 시리즈에서 다저스를 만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